네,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사 키프로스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 화에 저 오스만 아니 뭐더라? 카라만을 쳐가지고 엄청난 전쟁 자금을 마련했고요. 이제 맘루크랑 오스만의 전쟁을 하면 좋을 텐데, 교원과 네, 혁명화, 혁명화 어, 좋긴 좋은데 쓰긴 애매하네. 불만도 있네. 빨리 얘네들을 구원해줘야 되는데. 카라만 땅덩어리 두 개 먹었다고 광역장이 엄청 올라가. 시끼들이. 오스만 라구사? 나이스. 네. 아싸. 네. 나이츠 치러 가자. 테크 사 테크야? 모자란 친척들. 아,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드나 했더니 요새 올리고 있었구나. 맞다, 돈 있으니까 이것 좀 올려야겠다. 네. 요, 조세. 나이스. <laughs> 네, 아싸. 야, 돈 많이 벌겠다. 조세 뻥튀기 됩니다, 이제. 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네, 벌써? 육백삼십삼. 아직 엄청 비싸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거슬리긴 하네. 이게 평지인가? 로드가? 로드섬이 평지 해안지대. 페널티 없지, 해안지대면. 네, 페널티 없죠. 명성이 너무 낮다. 폴란드 이십삼. 아, 이거 가족관계 나이스. 친목질. 운이 좋아야 되는데. 베니스 안 오지? 갈까요?
보병 하나 뽑아. 네, 구연대까지. 어, 최대 한계치 구연대. 나이스. 게이득. 야, 씨. 배는 몇 척 있냐? 아홉 척. 캬, 진짜 이거 전쟁을 하는 신의 계시네, 이거는. 네. 음, 사기 좋은 거 없나? 사기. 야, 사기 있어. 넘쳐나는 게 돈이다, 지금. 로드섬 갑니다. 루카오 와봤자. 네. 루카도 호구야, 양심적으로. 누가 루카를 도, 누가 누굴 도와, 지금 상황에서. 씨. 나이트 터, 털어. 씨. 새로운 땅덩어리가 하나 더 생기겠구만. 하하, 좋구나. 좋아. <clears throat> 이길 수 있을려나? 테크, 오 테크 아니지? 네, 사 테크지? 가자. 달려! 달려라! 대마상 시합의 힘을 보여주라. 따샤! 죽어라! 죽어라! 죽어! 군사, 요새, 어, 구연대나 필요하네? 씨, 젠장할. 마리도 필요하다. 인력 채우면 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씨, 아, 구연대나 필요하네? 채우는데 시간 걸릴 텐데. 팔, 팔 점 육. 네, 금방 차네, 네, 인력. 루카. 루카도 군사, 어, 루카 군사 없어졌다. 돈 좀 뺐으면 돈도 없네, 이 시기들. 네, 공성 되죠, 이제. 그래서 쉬고 있, 있죠, 뭐, 그냥. 영 점 팔이 투카 적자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됐냐? 이거 만들어졌어? 나이스. 네, 유-, 교회 하나 만들었고요. 개종은 안 되나? 어, 동방정교회 개발도. 아, 개발도 때문에 개종 더 안 되겠네. 거대한 궁전을 짓자. 어, 정통성 필요한데 나이스. 타이밍 좋았어요. 하하, 미치겠다, 이씨. 아, 운 더럽게도 없어. 아, 진짜. 오까지 쌓았지? 네. 아휴, 어, 르네상스다. <laughs> 르네상스 수령비요. 야, 뭐냐? 일 투카야, 일 투카. 야, 꿀이다, 꿀. 네, 좋은데. 야, 테크 페널티가 뭔가요, 여러분? 네. 와, 좋은데? 야, 르네상스 이렇게 쉽게 받아들인 적은 처음이다. 야, 너무 좋다. 야, 다음에 플레이할 때 조그만 단어로 플레이해야겠어.
전파 속도 빠르고, 네, 조그마한 나라를 플레이하지 좋을 것 같아요. 오스만 사십이. 이 새끼들은 맨날 날 싫어해. 나쁜 놈들. 테콜리는 오백칠십삼. 싸다 싸. 네. 크레테섬. 동맹이 교황령 루카지? 여기도 클라임 만들어. 크레테섬 뺏어가자. 뭐 나오니 여기. 와, 무역소다. 캬, 진짜. 뭐야 이게. 알렉산드리아야? 벌써부터 김칫국을 마시고, 마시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은 뭐지? 알력 떨어진다. 네, 다시 찾고요. 칠 퍼센트. 금방 공성될 것 같고요. 로드섬 뺏었고요. 문화, 그리스 문화지? 불만도 높지도 않아. 네, 좋네요. 나이스, 좋아요. 역시, 네, 뭐, 조그마한 섬들은 다 비슷비슷하네. 제노아도 있네. 크림, 테로소, 카잔, 노가이, 프랑스, 오스트리아. <gasps> 야, 동맹들 보소. 아주 후덜덜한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리지? 루카 안 빠지네? 외국에 협조하는 귀족들. 아이, 진짜 맨날 협조해야 돼. 이 년 못 찍을까요? 군사 찍고 외교 계속, 아니, 행정 계속 찍도록 하고, 양하고 양은 아닌 것 같고, 네, 방어? 뭐야 이거, 씨. 거슬리게. 아, 시간 좀 걸리겠다. 네, 쉬도록 하겠습니다. 크레테섬 클라인 나였죠. 어, 전쟁 끝났어? 이 새끼들. <laughs> 빨리도 끝내네. 어씨, 아, 계속 이- 반란군 계속 일어나네. 백사 거의 다 됐다. 여기 전쟁이, 오, 어! 일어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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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어... 야, 예의주시합시다, 여러분. 네, 씨. 빨리 이거 먹고 가자, 가자, 가자.
지금 크레테 섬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크레테 섬이 아니라 지금 로드, 로드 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씨. 여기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였고, 네, 자치도 올리고 코어 받고 군사 여기로 옮기도록 하고, 네. 터졌다, 전쟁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네. 오테크네. 야, 우리 테크 올려. 라틴, 어, 라틴 기사가 아니라 어디지? 갤로그레이 보병 찍도록 하고요. 폴란드. 잠깐만요, 여러분. 네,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키프로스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돈도 안 벌리는 게 유지비나 줄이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새, 어, 요새가 있네? 돈도 없는데 무슨 요새야. 적자가 너무 심한데? 요새, 인플레이션, 아, 인플레이션 높, 엄청 높네? 교역. 인플레이션 줄일까? 줄인다 해도 그렇게 수입이 늘어난 건 아닌데. 네, 사 택 찍도록 하고요. 근데 오스만이 지금, 네, 라마잔이랑 맘루크 싸우고 있는데, 라마잔, 맘루크, 왕신 안찬, 진 이 세, 아이쓰리 같은 놈들. 어쨌든 라마잔한테 전쟁 선포한 거지 맘루크한테 전쟁 선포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세히 보니까. 그래가지고 육관의 믿음. 아이씨, 뭐야 이거 병 주고 약 주고 씨. <laughs> 네, 어쨌든 네, 오스만이 지금 라마잔한테 전쟁 선포하는 거지 맘루크한테 전쟁 선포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라마잔 이거 땅덩어리 하나 먹으려고 전쟁 선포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스만은 네, 라마잔 먹고 나중에 네, 맘루크 전쟁 선포할 때 그때 전쟁 선포를 해야지. 지금은 아닌 것 같아. 타이밍이. 라마잔 왜 군대가 여기까지 있냐? 아, 그냥 맘루크가 공성해 준 건가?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 들어가면 오스만 땅 별로 안 먹을 것 같아, 이번 전쟁에서는. 왜냐? 같은 해안이 여기 두 개밖에 없거든. 안타키아랑 타라블루스, 아르샴 이거 두 지역밖에 없어요. 네, 코어 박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에이아이 같으니까 네, 땅 이거 두 개 먹고 빠질 것 같으니까 굳이 네, 제가 얘한테 전쟁 선포할 필요는 없죠. 베니스, 오테크, 루카, 교황령, 원거리 전쟁, 전쟁 피로도.
어? 오, 오래, 의외로 싸, 오래 싸우는데, 의외로? 막, 막 들어가는데? 근데 예측이 시, 아, 맞죠, 맞죠. 네. 쭉쭉 들어가다 빠졌잖아. 이 땅덩어리 하나 먹고. 네, 아, 진짜. 네. 내 예상이 맞았어. 전쟁 끝났죠? 이거 땅덩어리 두 개 먹으려고? 그럴 줄 알았어. 오스만이 왜 오지? 오스만이랑 동맹을 했나? 아니면 독립보장, 아니 뭐더라? 보장을 시켜줬나? 오스만? 로드섬, 개종, 동방정교회. 잠깐, 성직자가 몇이지? 개종이나 하자. 사십 일, 네, 올라갔죠. 근데 두 지역 다 뭐더라? 동방정교회인데 별 문제는 없네? 종교통일성이 칠십오 퍼센트지? 땅 두 개밖에 없는데? 장군 자르자. 시간 날 때마다 감소시키도록 하고요. 알렉산드리아 어차피 네, 돈도 안 벌린 지역인데 중산주의나 받읍시다. 그리고 네, 알렉산드리아 말고 이제 콘스탄티노플로 땡기자. 왜냐하면 저희가 먹은 땅, 네, 로드섬 같은 경우에는 콘스탄티노플로 두거든요. 보시다시피 네. 그렇기 때문에 로드섬을 콘스탄티노플, 아니 뭐더라? 콘스탄티노플, 알렉산드리아에서 수도 루트, 아니, 루트를 콘스탄티노플로 땡기도록 하면 영 점 영오 투카. 와우, 야, 쩌는데. 돈이 넘쳐나니까 뭐 이런 데다가 뭐, 아, 이 제노아구나. <laughs> 아, 제노아구나. 왜 안 지어지지 했네. 로드섬. 아, 선교활동 진행 중이라서 안 되네. 근데 이제 할 짓도 없으니까 뭐 베니스라도 침공하고 싶긴 한데 크레테섬 하나 걸고. 낙소스 합병했네? 오스만 새끼들이. 같은 왕조. 아, 와, 야, 같은 왕조다. <laughs> 키프로스 같은 왕조. 야, 잠시 동안이지만 기쁘네. 이거 유지하면 좋을 텐데.
우리는 친척이다. 좋아요. 뭐 조항 하나 쓸까? 없네? 삼십이. 야! 그래, 많이 올려라. <laughs> 작센 멈췄고, 브란덴부르크. 아, 근데 브란덴부르크 십구 퍼센트라 가지고 막 올라갈 텐데. 카스티야 한번 관계도 개선해가지고 동맹 한번 해볼까? 이십칠, 삼십칠. 아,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네. 근데 그라나다 치고 있죠? 포르투갈 안 왔지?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왜 독립보장을 해줘? 씨, 안 할 거면. 이해가 안 가. 일단 로드선 빨리 개종하도록 하고요. 어, 해자지 커진 것 같은데? 네. 조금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헝가리. 맘만 같으면 오스만도 치고 싶긴 한데 헝가리, 헝가리 아니면 오스트리아 잡지 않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이십팔, 칠십육 관계로 계산해가지고 해도 별로 안, 별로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우리가 현재 땅덩어리가 오십 될려나? 오십사, 네, 오십 간신 넘었네. 내가 조금 키워가지고 키프로스를. 대마상시야 최후의 마상 경기 행정력 떨구고 팔십구 년, 이십 년이지. 이십 년이면 한 번쯤 전쟁하지 않으려나? 하자. 올릴만한 거 조세, 방어, 무역. 무역 올려. 이게 개종되면 네, 조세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소 시간 날 때마다. 오스만한테 받은 돈 제대로 쓰지도 못했네. 무역 효율, 중산주의, 중산주의 주세요. 중산주의 같은 경우에는 중산주의 하나 포인트 올리, 한 포인트 올리려면 외교력이 백씩 드니까 이십오 포인트 가지고, 네, 중산주의 일 올린 거면 개이득이죠. 육전 얼마, 영 점 영이, 한 이십까지 올라가겠네. 영 점 오 투카 진짜 돈 안 벌린다. 빨리 개종하면, 네, 여기다가 교회 짓고 그 다음에 시장 하나 지어야겠다. 삼십오 퍼센트. 야, 같은 왕조. 네. 브란덴부르크, 아, 이십 퍼센트야. 야, 미친놈. <laughs> 야, 저 새끼 뭐야. <laughs> 네, 빨리 개종이나 합시다. 뭐야 이거? 팀으로? 팀으로 카라콘이 치고 있네? 시장 만들었다. 아싸. 성체, 교회, 시장. 질 건물이 없어. 슬프네. 열심히 올려봤자 뭐해. 질 건물조차. 야, 진짜 박빙이었다. 야, 형님. 사 년 만에 하나씩 올라가? 더러, 더러운 새끼들. 야, 진짜, 씨. 야, 이겼다. 인간 승리다. 왕실 결혼 오십에 육십육. 나중에 뭐 하트로 바뀌겠지 뭐. 이 조그만한 영, 조그만한 나라가 영향력을 이 정도 있다는 게 감동스럽다. 네, 스-, 세금 많이 벌리죠? 그러면 조, 교회 올려. 와, 돈 많이 벌린다. 야, 야, 뻥튀기 됐다. 나이스. 세금 얼마 정도 벌리지? 일 점 삼칠 두카트. 와, 죽이는데? 네, 올리도록 하고요. 육테크도 찍어야 되고, 진짜 포인트가 많이 필요하네. 규율이 있네, 왕이? 규율이 있어봤자 뭐해. <laughs> 쓰지 못하는데. 전쟁하지 못하는데. 루카 교황령. 군사 더 못 뽑네? 성인이 기적을 실행하다. 오, 할렐루야. 네. <laughs> 야, 씨. 진짜 심심하네, 이 나라. 네. 만들었어? 어, 교회 만들었네. 영 점 오구 두칸 나이스. 무역 올려. 인프라 구축이나 합시다. 이 두칸. 야, 야, 씨. 돈 많이 벌린다. 연간 유신, 인플레이션 감소. 이거나 쓰자. 이제 행정력 아끼고. 육군유지 변동치. 가만히 있으면 돈 벌리겠지 뭐. 잠깐만요. 바크 좀 부-, 돌려야겠는데. 바크 안 돌리고 있었네 여태까지. 바크 무역로보 알레포에 보내도록 하고요. 십 두카 더 벌린, 영 점 일 두카 더 벌린다. 나이스. 루카 휴전 끝났고요.
여기 올리는 게 더 효율적이겠다. 흑자 전환되고요. 개종 안 될래나? 일 점 이 동방정교회 종교조항과 써도 네, 개종 안 될 것 같은데 잘. 일 점 일육 두카트 흑자. 일단 삥삥이 돌리고 한 팔십 년도 때 다시 한번 각 노려봅시다. 네. 칠십육 년도에 휴전 끝나지? 그때 한번 노려보자. 다시. 다시 맘루크. 네. 이제 맘루크랑 국경 제대로 맞닿으니까 이제 오스만이 이제 치겠지, 맘루크를. 그때 한번 다시 제대로 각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아랑 동맹이 너무 세. 어, 맘루크 클라임 다 없어졌네? 씨. 구리대포 채테크 찍었어? 이 새끼들. 군분열 요새방어 공성능력 올리도록 하고요. 코딱지만 나라 씨. 베니스가 전쟁하면 좋을 텐데. 루카 교황령 안 오고. 베니스 누구랑 전쟁 중이냐? 전쟁 아니네. 네, 교황령은 누구랑 전쟁 중이지? 프로방스, 로리안, 사보이. 어, 크게 싸우는데? 해군 좀 뽑으면 좋을 텐데. 바크 코그는 됐고 한 갤리 영 점 영삼 두캇. 갤리 열 척만 뽑아도 진짜 셀 텐데 우리. 일단 한번 이거 일단 찜해 놓자. 일 두카씩 벌어들여가지고 갤리 열 척 뽑으면 그래도 우리가 맘루크 상대로 네, 해군적으로, 해군으로 밀면 네, 괜찮지 않으려나? 그래도 아무리 우리가 약하다 해도 해군, 해군 정도만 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국경 분쟁 베니스, 베니스 따위 무시가 무시하도록 하고요. 맘루크 육 테크 찍었네. 군사는 뭐 나중에, 나중에 우리가 군사 테크 칠 테크 찍은 다음에 네, 방어 찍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일단 방어 찍어놓고 네, 일단 테크 찍어놓고 테크 찍고 그 다음에 네, 군사 테크 찍고 그 다음에 이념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라이벌 관계는 뭐 제노아 있는데 뭐 뭐 제노아 따위 뭐. 동맹만 없으면 진짜 호구인데. 여기 땅덩어리가 어느 정도지? 이, 일, 씨오, 치오. 네. 부르주아 외교력, 외교력 때우도록 하고요. 여기 무역 중심지라 가지고 오스만이 탐낼 만한 땅인데, 네, 클라임도 갖고 있고 오스만이. 그러면 내 콘스탄티노플에서 벌리는 수입이 조금 늘겠지. 한 영 점 오 투카스 되겠다. 그러면 무역력 나이스. 지금 같은 시간에 조세 육군 인력 변동치 올릴 수 있긴 한데 올려봤자 별로 이득 될 건 없을 것 같고, 네, 행정능력 십칠 테크, 팔 테크 언제 찍냐 저런 거. 언제쯤, 언젠가 찍을 수 있겠지 뭐. 네, 가자의 클라임 만들어 놓고, 네, 외교관 빼도록 하고. 십삼, 와, 씨, 십이까지 올라갔어? 말도 안 된다, 이씨. 나쁜 놈들. 일 점 사 투카씩 벌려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스만에게, 오스만 지금 카라코뉴 트레비존드 한자 타바리스탄 카라코뉴 털고 있네. 지금 맘루크 털어야지. 지금 카라코뉴 털면 안 되지. 야, 근데 야, 배 만들면 시간 많이 걸리잖아. 미리 건조하자. 선원 육, 얼마 필요해 선원이? 다섯 척이라도 뽑자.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다? 네, 이러면 네, 한 척만 더 뽑자. 선원 좀 모여라. 됐습니다. 선원 모아넣기 잘했어. 이러면 네, 나중에 우리가 맘루크랑 싸울 때 군사적으로 밀릴지라도 그래도 해군으로서는 네, 어, 맘루크 여강 깜짝이야. 오스만이 들어온 줄 알았네. 어, 오스만이 아닌가? 네. 팔십구 년 되면 휴전 끝나지? 교황령 열심히 함대 뽑도록 하고요. 시간 날 때마다. 어려울 때 친구 폴란드 관계도 나이스. 돈, 아, 돈, 아, 씨, 야, 야, 아주 씨, 무슨 벼룩에 피를 뽑아. 야, 나쁜 놈들 진짜. 씨, 알레포 수입 늘어났네. 구 점 오 투캇.
아주 벼룩에 피를 뽑네. 진짜 너무한 놈들. 어떻게, 야씨, 내한테 삼십 초카 뜯을 수가 있어, 나한테. 진짜 너무한다. 뭐야 이거? 작업장. 돈 모으면 이것도 하나 건설해야겠다. 양아치 새끼들이 설마? 아주 날 죽이려 하네. 날 죽이려 해, 씨. 어, 알레포에서 돈 많이 벌리는데? 알레포에서 일 투카 벌리네? 나이스. 무역 중심지도 아닌데 여기? 뭐지 이거? 흑세법, 선교능력, 조세, 나이스. 그러면 영 점 칠. 아, 왕 뒤져, 아, 어, 후계자, 조, 후계자 좋다. 왕 서른, 후계자 쓰자? 어, 후계자 스탯 좋은데? 이성이야, 그래도. 그래, 싸움이라 잘해서 다행이네. 안정도, 부패도, 부패도 하나 올려. 현재 수위 영 점 칠육 투칸. 버틸만 하겠지? 막, <laughs> 뭐라고? <laughs> 뭐라고? 이놈들아! 양아치 같은 놈들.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 <coughs>